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오늘은 2021년 9월 3일. 오늘 니오 주가가 3.07% 상승 장 마감했습니다. 그래서 왜 올랐는지 Motley fool 기사를 읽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은 왜 오늘 니오의 주가가 반등했는가? 이 기사는 미국 시간 9월 2일 아침 11시 40분에 써졌습니다. 장중에 써진 기사인데 부제를 보시면 니오가 이런 자동차 칩 부족으로 어려움을 받는 그런 오직 하나의 업체도 아니고 이 칩 부족의 어려움이 맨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충격적이지도 않다. 그리고 키포인트를 보면은 기록적인 신규 주문을 생각해 볼 때 이런 성장률 둔화는 일시적인 것으로 보인다. 자, 무슨 일이 일어났었나? 중국의 전기차 메이커 니오가 8월 차 납품량을 어제 발표했었고 가이던스도 업데이트했는데 투자자들은 즉각적으로 매도를 시작했고 니오의 미국 상장 주식은 4% 정도 장 초반에 떨어졌다가 어제 장 후반에는 거의 다 회복을 했습니다. 어제 주가를 보면은 마이너스 0.59% 하락을 했었는데 이렇게 쭉 4% 하락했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온 거죠. 그리고 이 주식들은 다시 오늘 반등을 해서 이 기사가 써지는 10시 20분에는 3.5% 정도로 오르고 있습니다. 니오의 시총은 660달러로 투자자들은 현재 이 잠재력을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니오가 현재는 여기 있지만 앞으로는 창성하리라, 대성하리라 이렇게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니오가 8월의 차량 판매 대수가 5,880대라고 이렇게 보고를 하고 앞으로 가이던스를 신중하게 낮췄는데 이렇게 낮추은 이유는 3분기의 공급망을 좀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낮춘 거죠. 그래서 어떤 주주들은 니오의 잠재성에서 쭉 오를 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돈을 일부 매도했습니다. 이 5,880대라는 대수는 2021년 7월에 대비해서는 25% 정도 순차적으로 낮아진 것이고, 하지만 니오가 이 차량용 반도체 부족 이슈에 오직 차량용 반도체 이슈에 그 어려움을 받는 오직 한 가지의 전기차 업체도 아닙니다. 경쟁자인 샤오펑도 어제 발표한 납품량에서 줄어들었습니다. 니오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뉴스를 보내줬는데 그것은 월별 자동차 판매량으로만 투자를 결정하면은 좀 좋지 않다. 왜냐하면 니오의 주문이 지금 8월에 엄청나게 많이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니오 조정된 3분기 납품 가이던스는 중간값 midpoint에서 4% 하락했습니다. 니오는 최근에 생산 능력을 확장했고 노르웨이로 첫 번째로 수출을 했습니다. 선적을 했다는 거죠. 이러한 정보들이 투자자들에게 알려진 후에 투자자들은 저성장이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first glance보다 장기적으로는 충격이 덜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사를 요약해보면 칩 부족이 너도 나도 겪고 있는 거니까 충격이 이렇게 크지 않다. 그래서 이로 인한 저성장의 영향도 덜할 것이다. 니오는 생산 능력을 올리고 있고 판매처도 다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노르웨이로 이렇게 확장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좋을 것이다. 이렇게 기사를 요약해 볼 수 있고, 자, 니오 차트인데요. 이제 다행히 여기서 정배열 되었다가 이 부분에서 역배열 되었다가 다행히 지금은 수렴, 그러니까 이평선들이 모아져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의 투자 포인트는 이렇게 이 위에 고점을 다시 올라가는 순간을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이 바닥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바닥이 만들어지면 이 바닥을 닫고 올라가는 순간. 자, 이전에 차트를 보면은 하락이 하나, 두 번, 세 번. 그래서 3차 하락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온 거고, 올라와서 바닥을 한 번 만들고 두 번 만들고 올라갈 때 여기서 매수 시점을 잡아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렇게 그려진다면 이쪽에 쌍바닥이 그려지는 이 순간 여기가 1차 매수 시점이고, 이 쌍바닥 사이 고점 돌파하는 순간 뭐 이 정도를 2차 매수 시점으로 잡아볼 수 있겠네요. 그런데 현재 니오가 이 이전 바닥 이 정도를 닿을지 모르겠으나 이제 확실히 매수하는 시점은 이 고점을 넘어가는 순간으로 잡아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아주 다행인 것은 현재 주가가 5일 이동평균선하고 20일 이동평균선을 위로 올라갔고 이제 60일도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MACD나 MACD oscillator, 그 다음에 stochastic에서도 상승의 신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모둠채소의 방송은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니오 관련 기사가 나오면 번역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